안녕하세요. Admission Masters의 경험이 있는 top 명문대 입학심사위원들과 함께 미국 대학 입시의 궁금증을 풀어가는 교육 칼럼니스트 지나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고등학생들이 가장 경쟁이 치열한 top 대학들의 원서를 접수하면 입학사정관들은 교실 안팎에서 학생이 이룬 성취를 토대로 몇 개의 점수를 부여합니다. 일반적으로 이들 점수는 학업적 성과, 개인의 성취, 그리고 해당 대학 또는 전공의 핏이 얼마나 잘 맞는지에 따라 결정이 됩니다. 그런데 어떤 기준이 적용이 되는 걸까? 개인적 점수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은 종합평가에서 베일에 쌓인 부분이지만 그렇다고 새롭거나 비밀스러운 것은 아닙니다. 하버드 대학이 개인적 점수를 문서화하는 방법은 이미 잘 알려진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개인적 점수는 무엇일까? 수십 년간 엘리트 대학들은 학업과 과외활동 레코드가 모두 훌륭한 학생들을 발굴하려고 노력을 해왔습니다. 이들 대학의 입시에서 뛰어난 고등학교 성적과 표준시험 점수 등은 필수적이지만 합격에 충분한 요소는 되지 못합니다. 개인적 점수는 성격이나 사교성 또는 외향성에 대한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맥락, 영향력, 그리고 교실 밖에서 얼마나 열정을 가지고 지속적으로 활동을 해왔는지 여부를 측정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또한 지원자의 인생을 담은 맥락에 기반하는데, 즉 고향, 가족, 고등학교의 특징 등 학생이 살아온 환경 안에서 이 학생을 이해하는 데 중점을 둡니다. 대학들마다 개인적 점수를 내부적으로 일컫는 호칭이나 판단 기준이 다를 수 있지만 대부분의 top 대학들에서 개인적 점수는 입학 사정의 일부로서 작용을 합니다. 그렇다면 원서의 어떤 요소가 개인적 점수에 기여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하버드 대학은 다음과 같이 밝히고 있습니다. 개인적 평가는 원서에서 넓은 범위의 가치 있는 정보들을 반영한다. 지원자의 퍼스널 에세이, 추가 에세이 질문에 대한 답변들, 그리고 교사와 카운슬러의 추천서, 동문 인터뷰 보고서, 직원 인터뷰, 그리고 지원자가 제공한 추가 편지나 정보 등이 포함이 됩니다. 하버드 대학은 이 같은 정보를 지원자의 전체적인 인생 스토리를 이해하는 데 사용을 합니다. 또한 지원자가 어떤 영향을 하버드 캠퍼스 커뮤니티에 끼칠지, 대학 졸업 후에 미국 또는 글로벌 사회의 시민이자 리더로서 어떤 영향을 끼칠지 우리는 이해하려고 한다라고 합니다.
그러므로 학업적 점수가 양적인 것으로 고교 성적, 표준시험 점수, 택한 수업들의 난이도, 그리고 학년 석차 등에서 온 것이라면 개인적 점수는 훨씬 더 질적인 것을 반영을 합니다. 이것은 원서에서 에세이, 과외활동, 추천서, 추가 정보 등 가장 중요한 질적인 요소들에 기반해서 매겨집니다. 개인적 점수는 종합평가에서 주요한 부분입니다. 그럼 대학들은 개인적 점수를 부여할 때 무엇을 볼까? 대학마다 우선순위를 두는 부분이 다 다를 것입니다. 첫째는 맥락입니다. 맥락, 즉 상황을 봅니다. 특히 불리한 역경에 부딪힌 학생에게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학생이 고등학교 시절 내내 세 명의 어린 형제 자매를 돌보면서 어렵게 공부를 했다면 대학은 이 학생의 평균적인 과외 활동을 매우 다른 경중을 적용해서 들여다볼 것입니다. 만약 내가 주변 환경이 좋지 않은 고등학교 출신이고 가족 중에 처음으로 대학에 진학하려는 first generation이라면 이것을 대학은 하나의 요소로 고려를 할 것입니다. 지역적 상황, 고등학교의 상황은 개인적 점수를 측정하는 데 중요한 잣대 역할을 합니다. 둘째는 인정입니다. 나의 노력을 인정받은 적이 있는가? 이것은 스포츠나 아카데믹 경시대회, 또 주요 스칼러십 등에서 수상을 하거나 인정받은 경우가 될 것입니다. 전통적인 방식에서 벗어나 비디오 게임을 디자인하거나 유명한 팟캐스트를 책임지고 맡아왔거나 내가 직접 그린 미술작품을 판매하는 일 등을 하면서 성공적인 성취를 이뤘을 수 있습니다. 가능하다면 숫자를 사용해서 성취의 수준을 나타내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얼마나 많은 수익을 거뒀나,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하나의 팀으로 내가 이끌었나, 또 얼마나 선발 기준이 높은 프로그램에 내가 뽑혔나 등을 생각을 해서 숫자로도 언급을 할 수 있습니다. 셋째는 규모입니다. 교실 밖에서 해온 나의 노력이 다른 사람들에게 크게 긍정적인 영향을 끼쳤는가? 가정, 학교, 이웃, 시, 주 또는 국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었는가? 넷째는 지속기간입니다. 이것은 지원자가 직접 설명해야 하는 것입니다. 해당 활동에 얼마나 오래 참여해 왔는가? 또 지원자가 대학에 지원할 때 십칠 세라면 이 활동을 이십 년간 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어떤 주제에 대해서 내가 얼마나 오래 관심을 가지고 헌신해 왔는지 증명을 한다면 멋진 보너스가 될 것입니다. 만약 아주 최근에 나의 넘버원 열정을 발견했다고 해도 너무 걱정하지 말아야 합니다. 있는 그대로 표현을 하면 됩니다.
Top 대학에 합격하는 학생들 중에 상당수는 national 또는 international 수준으로 과외활동을 인정을 받았습니다. 이런 학생들은 큰 영향력을 끼쳤을 뿐만 아니라 많은 경우 오랜 시간을 두고 특정 활동에 헌신해 왔음을 성공적으로 입증을 합니다. 그러나 많은 학생들은 national 수준의 영향력을 가질 만한 자원이나 기회를 갖지 못합니다. 그래도 괜찮습니다. 입학사정관들은 이 점을 이해를 하고 지원자가 지역사회에 좋은 영향을 끼친 것을 national 성취에 버금가는 가치로 봅니다. 과거에는 대학들이 학생이 가족 안에서 책임과 임무를 성실히 수행한 것에도 가치를 부여해 왔습니다. 결국 top 대학에 합격하는 성공적인 학생은 훌륭한 학업 성적에 더해서 개인적인 점수가 뛰어난 학생이라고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교육 전문 컨설팅 그룹 Admission Masters 지나킴이었습니다.